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요, 나인웨어가 이번에 출시하게 된 접이식 폴딩 도마 쿡노트라는 제품입니다. 작기 때문에 싱글족들 아니면은 집에서 간단한 요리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아주 편리성을 up시킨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쿡노트라는 제품은요, 접이식 도마이기 때문에 간단한 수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일단 세워뒀을 때 V자로 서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물때를 손쉽게 제거하여 위생성을 극대화시켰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상단에 보시면 이 구멍은요, 스파게티 1인분을 정량으로 표시할 수 있는 그런 툴이 되겠습니다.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요, 이 거칠거칠한 돌기를 표현을 해 주었는데요. 생강이나 마늘, 와사비라든지 원하시는 요리를 손쉽게 가할 수 있는 그런 툴이 되겠습니다. 또한 이 밑에 보시면은 눈금자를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. 정확한 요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수품이 되겠죠? 마지막으로는 이 테두리에 국물 방지 홈이 있어 많은 양의 국물을 막아주진 못하겠지만은 적당량의 국물을 흘림을 방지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. 또한 접이식 도마와는 달리 이 미니 단면 도마들이 있는데요. 요즘 육류라든지 야채, 생선 등을 색깔별로 구분하여 사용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다양한 색상을 준비해 놓은 그런 제품이고요. 접이식 제품과 동일하게 스파게티 툴이라든지 원하시는 야채를 갈 수 있는, 그리고 국물 방지 홈이 있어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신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